자, 정말 오래전에 유행했었던 노래 중에 너의 곡소리가 들려라는 노래가 있었습니다. 그 노래가 전 세계 방방곡곡에서 울려 퍼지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 상황입니다. 비트코인 지금 현재 가격 육천오백 불대에 진입을 했고요. 여기서 이제 또 주요 기점이 될 것입니다. 육천오백 불대가 무너지게 되면은 이제 오천 불대까지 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됐고요. 보통 이제 오천오백에서 육천오백 사이를 바닥으로 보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개인적인 희망으로는 딱 여기까지 이 쌍바닥 찍어주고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이 비트코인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지 계속해서 지켜보는 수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비트코인 dominance 제가 어제도 잠깐 말씀을 해드렸었는데요. 엄청나게 올라갔죠. 육십칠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이 비트코인이라는 녀석이 알트코인들을 딱딱 긁어다가 초장 찍어가지고 맛있게 얌얌 쩝쩝 먹고 있는 모습을 목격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 이렇게 날이 서 계실 것 같아가지고 일단 오늘 소식 들어가기 전에 릴렉스 하시라고 재밌는 영상 하나 짧게 가져가 봤고요. 보시면 이 스파이더맨의 그린 고블린이란, 고블린이라는 악당이 나오죠. 저런 거 타고 날아다니는데 실제로 지금 그런 일들이 가능해졌습니다. 날아다니고 있죠. 굉장히 멋집니다. 자, 첫 번째 소식은 인도로부터 나왔습니다. 인도의 케릴라 주. 이 주에서는 블록체인 전문가 이만 명 양성 계획을 세웠다라고 합니다. 젊은 스타트업의 인력 양성에 중점을 둘 것이라고 하는데요. 중국도 그렇고 인도도 그렇고 이 블록체인 산업을 더욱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말로만 이렇게 씹으려대는 게 아니라 직접적으로 인재 양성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저는 정말 중요하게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의 현 주소는 어디입니까? 대학에 블록체인 과가 있나요? 아니면 나라가 나서가지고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까? 어설픈 포럼들을 개최하는 것보다 이렇게 차라리 인도처럼 인재 양성에 전념하는 것이 어떨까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유로피언 중앙은행이 디지털 화폐 개발을 염두에 두고 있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익명성이 보장되는 디지털 화폐 결제 시스템 개발 가능성을 내비쳤다라고 합니다. 이미 개념 증명을 구축한 상태이고요. 여기에 알쓰리와 액센추어가 공동으로 참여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트론, 저스틴 선 빠지지 않습니다. 트론의 익명거래 오픈 베타 서비스가 실시될 예정인데요. 트론의 익명거래는 영지식증명 변형 기술을 바탕으로 이루어질 것이며, 이를 통해서 거래 발송자 및 수신자 주소, 거래 금액, 거래 인풋, 아웃풋, 연관성 등이 모두 익명으로 처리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자, 과연 이런 부분들을 각국의 정부들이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달려있는데요. 뭐 씨비디씨야 지네들이 발행하는 거니까 눈 감아 주겠지만은 이 암호화폐 쪽은 어떻게 반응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지는 트론 소식, 저스틴 선이 트론 기반의 에이아이 프로젝트를 소개했다라고 합니다. 그 프로젝트의 이름은 팀 저스트.
무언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트론 기반의 게임도 곧 출시가 될 것이라고 하네요. 이것만 딱 봐서는 십이월 이십이일 또 중요 소식 공개 뭐 이런 식으로 관심이 끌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열심히 시도하고 있는 저스틴 선, 트론의 이천이십 년 미래에는 어떤 일들이 발생하게 될까요? 레드선을 다 함께 외쳐봅니다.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흥미로운 소식이 있었는데요. 어제 이제 삼성의 협력 업체였었죠. 마이크로비트의 설립자가 횡령 혐의로 체포됐다라는 소식을 제가 전달을 해드렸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한 가지 또 음모론이 나오게 되는데요. 얘네들이 지금 비트메인과 소송을 벌이고 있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 횡령 혐의로 체포된 것 뒤에는 우지한이가 힘을 썼을 수도 있다. 그런 음모론이 돌고 있다라고 합니다. 우지한 무서운 남자죠. 얼굴만 봐도 막 기름기가 쫘르르 흐르면서 은근히 악당의 풍모를 가지고 있는 남자입니다. 이번에 잔커 탄 갈아 마셔버린 것 보십시오. 과연 그 누가 우지한을 막을 수 있을 것인가? 물론 이것은 밝혀진 음모론은 아니기 때문에 재미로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암호화폐 프로젝트 중에 볼트라고 있습니다. 우사인 볼트 아니고 그냥 볼트인데요. 이 스트리밍 앱을 개발하는 블록체인 프로젝트인데 전 세계적으로 삼백만 명의 유저가 있다라고 구라를 쳤다가 걸렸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볼트라는 이름을 사용하기 전에는 씨퀵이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다가 이름을 바꾼 것인데, 이름을 바꾼 이유가 전에 금융 감사 받기를 거절했기 때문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프로젝트는 사기가 아니냐라는 이야기들이 나돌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놈들이 싹 다 사라져야 암호화폐 시장이 건전하게 돌아갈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리브라가 오픈소스 testnet을 공개했습니다. 개발자들이 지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이 리브라가 직접 트윗을 남긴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리브라를 포함해서 중국의 씨비디씨, 다른 중앙은행들의 디지털 화폐, 아이엠에프 코인, 브릭스 트레이드 코인 등등 여러 가지 스테이블 코인들이 모습을 드러내게 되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다라고 이 사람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충분히 근거가 있는 그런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아이씨오 전문 리서치 업체 메사리가 이야기합니다. 이천이십 년 암호화폐 업계에서 주목해야 될 인물 탑 텐, 그 중에 일 위가 짜오 짱펑입니다. 바이낸스는 무서운 기세로 그의 세력을 넓혀나가고 있죠. 짜오 짱펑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제 여기서 거론된 리더들은 암호화폐 시장 내에 거시적 추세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인물로 향후 십 년간 산업 트렌드의 전반을 이끌어 나갈 것이다 라고 그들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약 삼 주 전이었었죠. 이 버진 아일랜드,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에서 달러 연동 디지털 화폐를 발행할 것이다 라는 기사가 나왔었는데요. 예, 뻥이랍니다. 삼 주 동안 가만히 있다가 이제서야 부정을 하다니 좀 어이가 없습니다. 말 좀 일찍 좀 하라고.
자, 그리고 크립토 닷컴에서 진행하고 있는 EOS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가 오늘 한국 시간 오후 두 시 오십구 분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EOS 할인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 거래소에 가입을 하시고 거래소 토큰인 씨알오 토큰을 staking한 후에 토큰 할인 판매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가 있고요. staking한 수량과 구매할 수 있는 EOS 수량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참고를 해주시고 이 링크 또한 제가 남겨드릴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베네수엘라에서 최근에 비트코인 사용량이 달러에 밀려가지고 약간 떨어졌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요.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비트코인에 아직도 관심이 있다라는 것인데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져서 그런 걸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런 급격한 거래량의 증가의 배경으로는 실제 비트코인 거래량 증가가 아닌 볼리바르의 하이퍼 인플레이션 때문이다 라고 매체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베네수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전 세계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금리를 계속해서 인하하고 각국의 화폐들을 찍어내면은 이 정도까지 이렇게 망가지진 않겠지만은 지금 저희들이 알고 있는 화폐들의 가치도 많이 떨어지게 될 수가 있습니다. 주의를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싱가포르 국립대학 부교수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투자를 할 때는 위로 갈수록 투자금이 적어지는 피라미드 투자법을 사용해야 되는데 가장 꼭대기에는 high risk high return은 암호화폐를 투자해야 된다. 여기서는 이제 암호화폐 비중이 가장 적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암호화폐를 껴주는 것만 해도 어딥니까? 그것도 대학 교수가 굉장한 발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일대 교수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비트코인 투자 포트폴리오는 최소한 비중을 육 퍼센트 이상 둬야 된다. 그 이유는 비트코인은 전통 투자 자산과는 달리 거시적 영향을 상대적으로 덜 받는다. 블록체인 상용화 사례가 증가함에 따라 비트코인과 주요 알트코인 성장 잠재력도 더욱더 커질 것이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아주 그냥 훌륭한 교수님이세요. 교수님 존경합니다. 언제 한국에 오셔가지고 또 강연이라도 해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영국에서 가장 오래된 거래소가 있습니다. 이름은 코인플로어이라고 하는데요. 그들이 최근에 비트코인에 집중하기 위해서 이더리움을 상폐시키겠다라고 밝혀가지고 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또한 이더리움 하드포크의 불확실성을 믿을 수 없다라는 말도 밝혔는데요. 덩달아서 비트코인 캐시도 상폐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제 비트코인을 정말 좋아한다면은 비트코인 캐시가 눈에 가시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영국과 약간은 관련이 있을 수 있는 소식. 최근에 영국에서 새로운 선거가 이루어졌었죠. 거기에서 이제 보수당이 승리를 거뒀었는데 구글 트렌드에 의하면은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영국 총리 보리스 존슨보다 높게 나타났다라고 합니다.
보리스 존슨 의문의 일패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 비트코인 검색을 가장 많이 한 나라는 브라질, 나이지리아, 콜롬비아, 베트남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떨어지고 있는데 신나서 춤을 추고 있는 놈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 백트에 투자를 하고 있는 놈들인데요. 이번에 다시 한번 비트코인 선물 미결제 약정치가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 미결제 약정 잔고는 주로 시장의 건전성을 나타내는 지표로 사용이 되는데, 이것이 많을수록 신규 또는 추가 자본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죠. 가격이 떨어지면서 돈이 물밀듯이 몰려 들어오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리고 백트는 현물 거래도 해요. 원래는 현물 거래가 주였지만은 나중에 지금 현금 거래가 끼어든 그런 상태인데요. 혹시 이 사람들 현물로 사고 있는 것은 아닌가? 누가 알겠습니까? 장외 거래로도 이렇게 비트코인 매집하고 있을지 모르죠. 작년 같은 경우 제가 보수로 조금 조금 조금씩 눈에 안 띄게 이놈들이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달을 해드렸었는데요. 이 매집 끝나니까 올해 한번 들어 올려가지고 해 먹었었죠. 똑같은 짓을 반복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처럼 비트코인이 하락하자 이 하락의 이유를 찾는 사람들이 또 늘어나고 있는데요. 일단 칠천 불대가 붕괴될 이유로, 붕괴된 이유로 스큐 마켓에서는 사천만 달러 상당의 비트맥스 롱 포지션이 강력한 하락 움직임에 따라 청산되면서 하락세를 부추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또 다른 트레이더는 이더리움의 급락세가 비트코인 하락을 야기했다. 뉴스 비티씨 같은 경우는 이것이 다 중국의 scam 플러스 토큰 때문이다 라는 말도 남겼습니다. 그와 동시에 톤 베이스, 이제 나름 유명한 비트코인 트레이더인데요. 비트코인 칠천 불, 칠천 달러 붕괴는 저점 매수의 적기가 될 수 있다라고 말을 했다라고 합니다. 언제는 또 비트코인 사천 불 간다라고 하고, 이더리움은 이제 몇 불 간다 그랬죠? 오 달러까지 떨어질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던 사람인데요. 뭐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얼마 전부터 저도 약간 의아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질문을 던졌던 그 이야기, 바로 왜 이렇게 롱 포지션이 아직도 높은가, 특히 비트파이넥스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육천오백 불대에서 롱 스퀴즈가 나오게 되면은 비트코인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지하실로 땅굴 파고 들어가겠죠. 카타콤 만들어서 들어갈 거예요. 코인데스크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비트코인 롱 포지션의 가파른 증가는 비트코인이 육천오백 달러 부근에서 중요한 바닥을 찍었다는 트레이더들의 믿음을 반영한 것일 수도 있다. 육천오백 달러가 다시 시험을 받게 되면은 공포에 질린 투자자들이 롱 포지션을 매각, 추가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그들은 전망을 했습니다. 무섭죠? 지금 보시면 아직도 높습니다. 이 비트파이넥스 팔십일 퍼센트예요. 반등을 기대를 하는 걸까요? 아니면은 그냥 단순히 넋이 나간 걸까요? 아니면 누군가가 고의적으로 이렇게 롱 포지션을 높게 들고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비트코인 육천오백 달러 지지를 실패하게 될 경우 사천 달러까지 급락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앞서서 봤었던 롱 스퀴즈가 나오게 될 수도 있겠죠. 전 이토로의 수석 분석가 마티 그린스펀은 이야기합니다. 비트코인이 칠천 달러 아래로 떨어진 것은 새로운 일은 아니며 비트코인이 장기 상승 추세 전환에 실패하며 오천팔백 달러 부근까지 떨어질 수 있다.
지금 현재 오천오백에서 육천오백 보고 있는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조시레이저 분석도 오랜만에 보도록 하겠는데요. 비트코인이 하락하면서 이번에 반등이 없었다. 최근 저점 이제 육천오백 불대죠. 이것을 확인하러 가게 될 것 같다. 그리고 최근 저점에 이 많은 사람들의 관심도가 몰려 있는데 만약에 이게 무너지면은 당연히 더 떨어지는 것인데 나는 이 자리에서 비트코인이 어떤 식으로 반응하는지를 보고 롱이나 숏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들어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관망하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꽤 유명한 암호화폐 분석가 크립토랜드는 이야기를 합니다. 비트코인이 첫 번째로 서포트 부근에 들어서고 있다. 지지를 받는 구간에 들어서고 있는데 나는 이 구간에서 좀 더 매수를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쯤 되면 어느 정도 감이 오시겠는데요. 이 많은 분석가들은 비트코인이 반드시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이 시장의 장기적인 전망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지금 상황이 호재가 될 수도 있고 악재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과연 최후의 웃음을 짓는 자는 누구인가? 여러분들은 암호화폐 시장의 수명을 어느 정도로 보고 계십니까? 그것이 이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를 진행을 하는데 큰 방향성을 제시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암호화폐 유명 유튜버 중에 이반 온 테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최근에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이 하루에도 몇 번씩 미친듯이 요동치는 비정상적인 투자 자산처럼 보일지 모른다. 하지만 최고점이 아닌 연간 최저점에 포커스를 두고 보면은 이 비트코인이 상당히 놀라울 정도로 안정적인 성장세를 보였다는 것을 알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각 년마다 최저점을 이렇게 기록해서 올려줬습니다. 보시면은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사 년도에서 십오 년도만 오히려 가격이 후퇴한 그런 모습을 보였었고 그 후로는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레딧의 암호화폐 커뮤니티에 이런 글이 올라왔다라고 해가지고 잠깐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이 비트코인이 버블이라는 헛소리를 듣지 말아라. 진짜 버블은 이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는 금융 시스템과 법정 화폐다. 그들은 마음껏 찍어내고 찍어내고 있기 때문이죠. 특히 미국 달러를 강하게 비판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이 모든 시스템은 다음 금융체계 시스템이 무너질 때 완전히 몰락하게 될 것이다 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지금 실제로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미친 듯이 금리를 내리고 있고 돈을 마구잡이로 찍어대고 있죠. 그리고 그런 화폐에는 거의 모든 전통 투자 자산들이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것과 별개적으로 존재를 할 수 있는 비트코인, 물론 지금은 세력들에 끌려다니는 빵 셔틀 신세이긴 하지만 언젠가 힘을 키워가지고 일진으로 거듭날 수 있는, 아, 지금 알트코인들에게는 일진이죠. 자, 아무튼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이제 충분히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힘든 시간들을 겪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스러워하고 있지만은 이 시간이 비트코인에게는 성장통을 겪는 그런 시간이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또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이 채널 유지할 수 있도록 광고 영상 시청 마무리될 때까지 꼭 부탁을 드립니다. 한 분 한 분 광고 하나하나 봐주시는 것 덕분에 오늘도 이 채널은 살아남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면서 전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